남굴사 남양주 녹취 현장 철골 구조 시추 녹취 공법을 이제 남굴사가 마지막 빅카드로 지금 준비를 해서 여러분 그 좌우 벽을 보면 상당히 견고하게 저희들이 작업을 한 모습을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자, 지금 이제 그 상당히 깊어서 이제 더 이상 사보로 퍼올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지 못해서 이제 그 철골에 저희들이 이제 도로레를 달아가지고 이제 그 바게스로 이제 퍼올리는 그런 작업을 여러분들이 지금 확인할 것입니다. 지금 이제 그 이창호 목사님께서
조심하세요. 윙카다 다친 거야.
지금 이제 약 요것이 그 총괄 본부장 공간이 여기에 지금 몇 메다 정도 됩니까? 여기 그 형틀이
가로가 1.5m, 세로가 1.3m 정도.
가로가 1.5m, 1.3m. 그러니까 가로가 1.5에다가 폭이 1m 30,
예, 1m 20에서 30, 그러니까 20 정도로 보시면 돼요.
1m 20과 또 1m 50, 요 좁은 공간에서 지금 우리 그 이창호 목사님이 그 곡괭이질 하는 자체가 상당히 좀 부담이 되지만, 이제 여기서 지금 이제 표토와 지금 그 풍암이 동시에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여기서 이제 사보로 위로 퍼올리는 것이 상당히 힘이 들어서 이제 그 저희들 준비한 박예수에 지금 그 밑에 버럭을 담아서 이제 그 김성식 총괄 본부장님이 이제 수동으로 여기 도로레에 이렇게 의지해서 이제 그 버럭을 이제 손수 들고 처리하는 이러한 그 작업 공정을 여러분 지금 보고 있습니다.
1m 50. 예.
이제 풍암, 그 마삼, 이제 청암까지 우리가 이제 만들어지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차감기나 또 고성능 그런 장비를 가지고
어차피 한번 저기 하니까 시간은 똑같아요.
100mm 시추 캐싱을 우리가 이제 청암까지 내려갈 수 있는 그러한 그 작업이 일명 철골 구조 시추 녹취 공법입니다. 여러분 이 도로레 우리 그 양주에서는 그 포크레인에서 윈치를 달아가지고 저희들이 그 젠다이를 타고 또 이렇게 윈치로 의해서 우리가 그 버럭을 처리를 했다면 이제 이 그 남양주 수석동 남굴사 철골 구조 시추 녹취 공법은 저희들이 수동 그 도로레를 저희들이 철골에 그 메어서 밑에서 이제 올라오는 버럭을 처리하는 공법이 바로 남굴사 남양주 수석동 일명 철골 구조 시추 녹취 공법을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자, 우리가 이 공법을 오랜 시간 동안 상당히 우리 남굴사가 연구를 했습니다. 특별히 2015년 5월 25일부터 실질적으로 2015년 4월부터 저희들이 이 현장을 작업하기 위해서 연구를 했고, 결국 이제 여기서 여러 제트 모타도 개발을 하고, 그리고 에어워터 컨트롤 펌프도 개발하고, 이번에 철골 구조 시추공법도 저희들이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남굴사는 항상 개발하는 그러한 정신, 연구하는 정신으로 지금 이제 그 김정은의 그 땅굴 전쟁 봉쇄에 지금 앞장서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촬영 중에.
이번에는 그 또 안전 구조를 위해서 형태를 우리가 짰습니다. 이게 뭐 상당히 그 좋은 나무인데 잘 썩지 않는 무슨 나무죠 이게?
네, 방부목인데요.
예.
근데 이게 이제 저기보다도 이 상태에서는 아무리 저겨도 힘을 못 받는데 뒤에 옆에 보조목을 대고 뒤에 공구리를 쳤대요. 그러니까 오히려 힘은 많이 받을 겁니다.
네, 아까 또 우리 이창호 목사님이 여기 여러분 공구리 치는 모습을 여러분 또 먼저 확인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공구리가 정신 먹기 전에 쳤기 때문에 또 상당히 이렇게 잘 정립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남굴사의 그 남양주 수석동 녹지 현장, 먼저 남굴사의 마지막 뭐 빅카드입니다. 마지막 빅카드. 정말로 김정은의 땅굴 전쟁을 미약하지만 민간단체가 대한민국 전 국민들에게 확산시킬 수 있는 시발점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애국시민 여러분께서 이 영상을 보시면 격려해 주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일일이 다 퍼올리려면 힘들잖아.
자, 우리 이창훈 목사님, 그 도로를 이용해서 박예수를 이렇게 하는 거하고 그동안 이제 표토층을 거의 우리 이창훈 목사님이 밑에서 이제 퍼올렸지 않습니까? 어떻게 좀 뭐 작업 효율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 어떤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까?
아, 이렇게 도로레로 퍼올리면 훨씬 편하네요.
아무튼 이 공법을 이번에 적용시켜서 우리 남굴사가 반드시 이번 녹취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애국시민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자, 도로리에서 올라오는 이 버럭을 우리 김성식 총무부장 본부장님이 들고 이렇게 작업하는 모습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자, 조심해서 깊기 때문에 지금 그 사다리를 또 이렇게 밟고 또 줄을 잡고 지금 우리 이창호 목사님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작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마무리로 남굴사 대표가 이제 내려가서 확인을 하고 또 정리를 하고 또 오늘 안전사고를 위해서 하나님 지켜주신 하나님께 또 우리 감사 기도를 하고 오늘 모든 일정을 마치기를 원합니다. 상당히 깊습니다. 그래도 오늘 그 공구리를 단단하게 잘 쳐가지고 형태를 상당히 잘 쳐서 양주가 우리가 녹감 공부했는데 녹감 공법 이상으로 상당한 그런 그 큰 성과를 저는 거두리라고 봅니다. 자, 지금 이 지점이 아까 여러분 뭐 한번 시추 봤는데 지금 여기 사실상 풍암과 마삼 자국이 많습니다. 요 지역 중심으로 내일 집중적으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사다리 올려주시고요.
자, 예, 사다리를 일단 올리고 나머지 부분을 제가 걷어내고 다시 한번 이렇게 쭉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뭐 여러분 이제 풍암이 이제 가까이 오고 있는 부분이 지금 보여집니다. 자, 이 공간이 좁기 때문에 우리가 요원들 작업하는 것이 상당히 불편하지만 그래도 뭐 대한민국 자유수호를 위해서 저희들이 최선을 또 다 해야 할 그러한 사항이 우리 남굴사의 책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올리세요. 아, 상당히 깊습니다. 상당히. 양주에서는 여기 저 젠다이를 한 거죠? 젠다이 타고 가고.
예, 젠다이 타고 내려오르락, 오르락 내리락 할 때 젠다이를 탔죠.
젠다이 타고 윈치에서 이제 그때는 쇠 바가지입니까?
예. 윈치 해가지고, 워낙 거기는, 예?
그때는 쇠? 그때는 쇠 깡통이었는가요?
예, 예, 가스, LPG 가스통을
예.
절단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만들었죠.
예. 아, 이제 제2의 역사를 한번 마지막 수석동에서 이루어보십시다.
그걸로 윈치로 당기고.
자, 마무리 이제 제가 한번 기도하고 오늘 모든 작업을 마치겠습니다. 제가 양주 지하 25m에서도 제가 무릎 꿇고 그때 기도해서 아무런 사고 없이 우리가 마쳤던 것처럼 이번 작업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 됩니다.
자, 성전이 이쪽이니까 성전을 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남굴사 남양주 수석동 철골구조 시추 녹지 공법을 위해서 상당한 깊이의 작업을 하고 또 감사한 것은 이제 풍암이 확실히 나온 지방까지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내일 집중적으로 이 부분을 공격할 때에 주의 성령의 신이 이 땅에 오셔서 아버지 하나님 김정은의 2016년 땅굴 전쟁을 봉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무엇보다도 우리 이창호 목사와 김성지 총괄본부장과 부족한 남굴사 대표에게 힘주소서. 또 아버지 밤새 경계하는 우리 진돗개 아버지 하나님 신대박 아버지 진돗개에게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반드시 2016년 남양주 수석동 녹지 현장에서 철골구조 시추 녹지 공법을 통하여 반드시 승리하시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사다리 있잖아요, 목사님.
아, 쭉 피는 거.
예, 그거 갖다가 여기다 고정을 시켜버리고.
아, 그러네.
예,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으면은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잖아요. 하나 더 매도 들어가. 줄 여유가 있어.
자, 그 아래 정리 잘 하시고 문을 또 잘 단속하시고. 아, 오늘 우리 남굴사 요원들이 새벽 예배를 마치고 또 이렇게 최선을 다했습니다. 내일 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몸살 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고 저 멀리 서울 시내를 바라봅니다. 자유는 그냥 얻어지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 현장에서 서울 시내가 이렇게 한눈에 보입니다. 대한민국 땅굴 안보 이거 여러분 방치하면 대한민국 자유주권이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끝까지 남굴사 남침 땅굴 진실에 끝까지 귀 기울여 주시기를 다시 한번 호소를 드립니다. 여기는 남양주 수석동 남굴사 철골구조 시추 녹지 현장입니다.
이렇게 하고, 목사님 보세요. 이거.